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태풍상사를 리뷰하는 미국 리뷰 매체 리뷰깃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티비엔 태풍상사 이준호가 아이엠에프 한복판에서도 사랑과 신념으로 길을 뚫었습니다. 연대의 힘으로 슈박 안전화 수출에 성공, 짜릿한 카타르시스와 온정을 동시에 선사한 것, 여기에 영업과장 이창훈까지 태풍상사로 컴백하면서 또 한 번의 도약을 예감케 했습니다. 지난 일 일 방송된 티비엔 토요일 드라마 태풍상사 칠 회 시청률은 전국 가구 평균 팔 점 이 퍼센트, 최고 구 점 삼 퍼센트, 수도권 가구 평균 팔 점 일 퍼센트, 최고 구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며 지상파를 포함한 전 채널 동시간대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공사구 타겟 시청률 역시 전국 가구 평균 이 점 이 퍼센트, 최고 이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며 전 채널 동시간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미국 영어권 시청자가 많이 평점을 주는 구글 평점에서도 이 드라마에 오 점 만점에 사 점 구 점을 주며 영어권 시청자들에게 이 드라마의 인기를 간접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이 드라마를 리뷰하는 미국 언론의 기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태풍상사 칠 화는 태풍과 미선이 선장에게 신발을 멕시코로 가져가 달라고 부탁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선장은 그들에게 소금을 던지며 대응합니다. 차란의 도움으로 태풍은 배의 선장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차란은 선장이 태풍의 아버지와 친구였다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일은 더 쉬워지고 박윤철은 신발을 건네주기 위해 신발을 가지고 가겠다고 제안합니다. 물론 이는 그가 이 년 동안 딸과 떨어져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만 그는 태풍에게 빚을 진 것과 같은 느낌이 듭니다. 태풍상사는 계속해서 약간 느리지만 여전히 매력적입니다. 그중 대부분은 태풍역으로 매우 카리스마가 넘치는 이준호 덕분입니다. 그의 에너지는 태풍이 밀가루를 사용하여 경찰이 자신이 마약에 중독되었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과 같은 우스꽝스러운 장면을 통해서도 쇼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순간은 그 시대의 고난을 묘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쇼의 전반적인 사실주의적 분위기를 잠재적으로 깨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태풍의 익살스러운 행동과 즉흥적이며 끝없는 낙관주의 덕분에 드라마는 이러한 다양한 요소를 하나로 묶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단축될 수 있는 장면이 몇 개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더 많은 로맨스를 얻고 있는데 이는 훌륭합니다. 육화는 맛보기만 보여줬지만 태풍의 고백 장면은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에피소드는 고마진이 태풍을 도울 생각을 하고 있음을 암시하며 좋은 분위기로 끝납니다. 이것이 팀 전체가 서서히 다시 뭉칠 것이라는 의미일까요? 기업 드라마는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은 아니지만 여기에는 우리를 계속 나아갈 수 있는 충분한 매력이 있습니다. 다음은 태풍상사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최근에 K드라마 태풍상사를 보기 시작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최소한 말할 수 있는 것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익숙한 스토리라인을 따르는 다른 많은 드라마와 달리 이 드라마는 너무 현실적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눈에 띕니다. 누구나 인생에서 직면할 수 있는 일을 중심으로 전개되어 이야기의 공감도가 높습니다. 제가 정말 감사하는 것은 드라마가 이 주제를 솔직하게 다루는 방식입니다. 주인공이 항상 용감하게 행동하는 것은 아니지만 도망치고 싶은 순간도 있음. 사랑하는 사람과 주변 사람들의 지지가 그가 계속 나아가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 드라마는 인간이 망설임, 의심, 용기가 모두 얽혀있는 진정으로 도전에 직면하는 방식을 보여줍니다. 연기는 절대적으로 훌륭합니다. 모든 배우는 자신의 캐릭터에 완벽하게 생명을 불어넣었습니다. 특히 여주인공은 너무 자연스럽게 느껴져서 그녀가 현실에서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쉽게 상상할 수 있었습니다. 김민아의 표정, 몸짓, 전체적인 존재감이 캐릭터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각 에피소드는 충만하고 매력적이어서 다음에 나올 내용이 기대됩니다. 같은 수준의 퍼포먼스와 스토리텔링이 마지막 에피소드까지 계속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본 것을 바탕으로 태풍상사는 볼만한 가치가 있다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으며 적극 추천합니다. 한국에서 일어난 아이엠에프의 고난 속에서 희망의 이야기, 이야기는 유머와 슬픔의 순간 사이에서 완벽한 균형을 이룹니다. 이준호는 아버지의 죽음을 받아들이기 위한 깊은 투쟁과 상냥함과 대조를 이루는 캐릭터인 강태풍 역을 맡아 다재다능함을 보여줍니다. 김민아는 공식적인 역할을 넘어서는 업무를 수행하게 되는 회계사 오미선 역을 맡아 빛을 발합니다. 그녀는 큰 잠재력을 가진 부지런한 여성의 카리스마를 발산합니다. 기쁨, 인내, 사랑, 친절, 연민, 끈기, 희망의 요소를 한데 모은 이야기입니다.
최근에 본 드라마 중 가장 매혹적인 드라마입니다. 평소 시간을 죽이는 K드라마에 지쳤다면 이 드라마를 적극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몇 개의 에피소드만 방영되었지만 캐릭터 묘사와 쇼의 연출이 인상적입니다. 역사적 정확성, 재치있는 캐릭터 글쓰기, 그리고 무엇보다 남자 주인공의 연기가 캐릭터에 생생하게 전달됩니다. 남은 에피소드를 빨리 보고 싶습니다. 현재 일곱 개의 에피소드가 방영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벌써 푹 빠졌습니다. 이 드라마는 유일무이한 드라마로 대본은 평범하지 않고 깊이가 있습니다. 이 시리즈가 줄 교훈은 진심 어린 교훈입니다. 더 많은 에피소드를 기다릴 수 없습니다. 태풍의 캐릭터 발전이 기대됩니다. 나는 그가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방금 에피소드 칠 화를 다 봤는데 이 쇼를 정말 좋아합니다. 배우들은 자신이 연기하는 캐릭터가 뛰어나고 그들의 인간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새로운 에피소드가 공개될 때마다 기다릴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이것은 즐겁고 매력적인 시청으로 판명되었습니다. 무엇을 하든 이준호는 훌륭합니다. 추가 에피소드를 기대합니다. 엄청난 재능을 지닌 남자 주연 배우 이준호가 잘 쓴 대본으로 이 한국 드라마는 아마도 올해 가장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을 것입니다. 모두가 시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멋진 환상적이고 아름다운 캐릭터와 그들의 연기, 그들의 방식이 가장 좋고 특히 나는 두 주인공을 좋아합니다. 미성과 태풍은 이 캐릭터를 완벽하게 표현합니다. 드라마가 계속되면 좋겠습니다. 폭싹 속았수다 이후 올해 제가 가장 몰입한 유일한 드라마인 것 같습니다. 훌륭한 출연진과 줄거리 놓치지 마세요. 이것은 매우 흥미롭고 예측할 수 없는 시리즈입니다. 줄거리와 설정이 마음에 듭니다. 준호는 정말 훌륭한 배우입니다. 이준호의 또 다른 드라마 시리즈입니다. 마음을 감동시키는 그는 정말 좋은 배우입니다. 태풍상사 이야기를 좋아합니다. 좋은 이야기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마음을 감동시키는 이야기입니다. 이준호를 사랑합니다. 이준호는 강태풍을 아주 잘 연기했습니다. 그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입니다. 준호는 아주 잘 해냈습니다. 태풍상사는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드라마입니다. 정말 정말 너무 좋아요. 흥미진진하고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이 모든 것이 너무 잘 만들어졌습니다. 모두 꼭 봐주세요. 저는 한국 드라마를 많이 사랑하는 아프리카계 미국인입니다. 태풍상사는 최고이지만 더 많은 에피소드를 공개하는데 시간이 걸리므로 이 모든 에피소드를 한 번에 몰아보기 시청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전체 출연진이 놀랍습니다. 나는 이 K드라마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준호는 최고의 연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의 모든 연기는 다른 수준입니다. 매 에피소드마다 울지 않을 수 없고 여전히 해피엔딩을 바라고 있지만 아들과 싸우는 그 남자가 너무 화가 납니다. 확실히 볼만한 가치가 있으며 각 에피소드는 서사적입니다. 오랜만에 기분 좋은 K드라마를 찾았습니다. 할리우드 배우들은 절대 이런 깊이 있는 연기를 하지 못합니다. 놀라운 쇼입니다. 이준호는 놀라운 배우이고 파친코의 여주인공은 훌륭하게 연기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 중 하나, 정말 영감을 주는 시리즈입니다. 환상적인 시리즈, 지금까지 정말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꼭 봐야 할 작품입니다. 내가 본 최고의 K드라마 꼭 시청하세요. 꼭 봐야 할 놀라운 시리즈, 스토리, 연기, 캐릭터가 강합니다. 강력한 배경, 전반적으로 놀라운 필수 시청 드라마. 이준호의 연기는 최고이고 줄거리는 매우 매력적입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드라마는 보시다시피 악플이 전혀 보이지 않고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드라마는 입소문으로 계속해서 인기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 항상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